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도 법의 향기를 따라 찾아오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중생은 불성을 지녔으니 차별과 분별을 떠난 그 마음이 곧 깨달음의 근원이다. 우리는 흔히 일본을 이야기할 때 역사 속의 상처와 감정을 먼저 떠올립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만큼은 그 이면에 흐르는 깊은 불교의 뿌리, 그리고 그 속에서 살아 숨쉬는 자비와 지혜의 정신을 함께 바라보려 합니다. 일본은 단지 섬나라가 아닙니다. 그들의 삶 속에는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불교의 숨결이 깃들어 있습니다. 절의 종소리로 하루를 열고 조상의 극락왕생을 기원하며 마음을 닦는 국민, 그 마음의 밑바탕에는 불법의 향기가 가득합니다. 오늘 우리는 편견과 감정을 잠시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 보고 있는 그대로 이해하는 부처님의 눈으로 일본을 바라보려 합니다. 그렇게 할 때 비로소 우리는 국경을 넘어선 불교의 본질 자비와 평화, 깨달음의 연대를 새롭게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진리의 길은 어느 한 나라에 머물지 않습니다. 모든 존재가 함께 배우고 깨닫는 그 자리, 그곳이 바로 불국토입니다. 오늘 이 법의 시간 속에서 우리의 시야가 한층 넓어지고 마음은 더 깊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일본은 철저히 전 국토와 국민이 불교국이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옛날 인도 사위국의 어느 마을에 수행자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늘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자비와 평등의 법을 외우며 살았지만 자신의 마음속에는 언제나 옳고 그름, 높고 낮음을 나누는 생각이 남아 있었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 그를 부르시고 물으셨습니다. 수행자여, 너는 어느 나라가 부처님 법에 더 가깝다고 생각하느냐? 그가 대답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우리 사위국은 부처님의 발자취가 남아있으니 가장 거룩한 땅입니다. 멀리 바다 건너의 다른 나라 사람들은 불법을 알지 못하니 어찌 부처님의 나라라 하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말은 세속의 눈으로 본 것이다. 불법은 땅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머문다.
어느 곳에서든 그 마음에 자비와 깨달음이 있다면 그곳이 곧 불국토다. 그날 밤 수행자는 깊은 선정에 들었습니다. 그의 꿈에 푸른 바다 건너 낯선 섬나라가 나타났습니다. 그곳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절을 세우고 향을 피우며 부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아이들도 나무아미타불을 외우며 웃음을 짓고 늙은이들도 조용히 기도하며 마음의 평화를 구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놀라서 부처님께 다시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본 저 나라는 어디입니까? 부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곳은 먼 훗날 부처님의 가르침이 바다를 건너 도달할 나라이다. 그 나라 사람들은 비록 언어도 풍습도 다르지만 불법의 향기를 삶으로 이어갈 것이다. 그들이 절을 짓고 조상을 공경하며 매일 경을 외우는 것은 모두 불성을 믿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리하여 그 땅은 전 국토가 불국토가 되리라. 그제서야 수행자는 눈물을 흘리며 깨달았습니다. 불법은 나의 땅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중생의 마음에 머무는 것이었구나. 그 섬나라는 바로 일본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예견하신 그 말씀이 현실이 되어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일본의 산과 마을 곳곳에는 절의 종소리와 함께 불법의 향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깨닫습니다. 불교는 어느 한 나라의 전유물이 아니라 모든 마음이 자비를 품을 때 피어나는 꽃이라는 것을. 등불은 바람에 흔들려도 꺼지지 않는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그대들은 진리를 어디에서 찾는가? 어느 제자가 대답했습니다. 경전 속에 있습니다. 다른 제자는 말했습니다. 수행 속에 있습니다. 또 한 제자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중생들의 삶 속에서 진리를 보았습니다. 부처님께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렇다. 진리는 산속에만 있지 않다. 장터의 사람들, 밭을 가는 농부, 아이를 돌보는 어머니의 마음속에도 법은 살아있다. 이 가르침은 먼 훗날 일본이라는 섬나라의 씨앗처럼 뿌려졌습니다.
불교가 일본에 전해진 것은 아스카 시대 6세기 무렵이었습니다. 한반도를 거쳐 전해진 불법은 처음엔 낯설고 이질적이었지만 점차 천황과 백성의 삶에 스며들며 그들의 정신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나라 시대에 들어서면서 불교는 국가의 근본이 되었습니다. 도다이사의 거대한 불상이 세워지고 모든 지방마다 사찰이 세워졌습니다. 그 불상 앞에서 백성들은 왕에게 복을 빌기보다 모든 중생의 평화를 기도했습니다. 그때 일본인들은 처음으로 자신과 타인이 다르지 않다는 부처님의 법을 가슴으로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일본의 고유한 신앙, 즉 태양과 산, 강과 나무의 신을 섬기는 신도가 함께 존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갈등하지 않았습니다. 신도는 땅의 영혼이고 불교는 하늘의 자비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며 신불습합이라는 조화를 이뤄냈습니다. 신사 안에도 불상의 향을 피우고 절 안에서도 신도 제단에 감사의 제를 올렸습니다. 이는 서로 다른 신앙이 아니라 한 마음이 여러 형태로 드러나는 불성의 작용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존재는 연기로 연결되어 있다는 진리가 일본의 종교 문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실현된 셈입니다. 그들에게 신과 부처는 다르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중생을 이롭게 하는 깨달은 작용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일본의 인구는 1억 3천만 명에 이릅니다. 그중 1억 2천만 명이 스스로를 불교인이라 말합니다. 절은 마을마다 있고 장례식은 대부분 불교식으로 치러집니다. 아이의 이름을 받을 때 스님이 축원하고 조상의 제사는 절에서 열립니다. 도시의 중심에도 시골의 골짜기에도 언제나 목탁소리와 염불소리가 들립니다. 그 모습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삶 속의 법의 실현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불법은 산중의 고요함만이 아니라 세속의 번잡함 속에서도 꽃피는 법이다. 이처럼 일본의 불교는 단순히 신앙이 아닙니다. 그것은 생활의 호흡이며 전통의 근원이며 마음의 양식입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연기의 조화가 그들의 생활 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일본이 철저히 불교국이라 불리는 이유는 그들의 삶 자체가 불법의 연장선상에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 말씀 한 구절로 이 이야기를 맺습니다. 마음이 곧 부처요. 부처는 곧 세상이다. 마음이 맑으면 온 세상이 불국토가 된다. 그러므로 일본의 산과 들, 절과 마을, 그 모든 곳에 불법의 향기가 스며든 것은 그들이 부처님을 찾았기 때문이 아니라 부처님이 이미 그들 마음속에 계셨기 때문입니다. 불법은 산속에만 머물지 않는다. 사람의 삶 속에 머물 때 그 땅이 곧 불국토가 된다. 부처를 찾기보다 마음을 맑히라. 맑은 마음이 곧 부처의 자리다. 신과 부처를 나누는 이는 분별의 눈으로 보고 그 둘을 하나로 보는 이는 깨달음의 눈으로 본다. 연기는 모든 존재의 언어다. 서로 다름 속에서도 하나로 이어진다. 절이 많다고 불국토가 되는 것이 아니라 자비가 깊을 때 그 땅은 이미 불국토다. 불교는 믿음이 아니라 삶의 향기다. 향은 보이지 않지만 세상을 맑히는 힘이 있다. 하늘의 자비와 땅의 신령이 만날 때 세상은 조화의 노래를 부른다. 신도는 자연의 숨결이고 불교는 그 숨결을 깨닫는 지혜다. 법은 이름으로 머물지 않는다. 그것은 언어를 넘어선 삶의 실천이다. 바다를 건너온 불법은 모양은 달라도 뜻은 하나, 모든 생명을 향한 자비의 물결이다. 하루의 인사 속에도 부처가 있고 한 그릇의 밥에도 진리가 담겨 있다. 부처님은 사람의 머리에 계신 것이 아니라 서로 공경하는 두 손 사이에 계신다. 불법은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사라지는 것이다. 그 삶이 곧 전법이다. 진정한 불교국은 절의 숫자가 아니라 마음의 평화로 측정된다. 자비는 국경을 넘는다. 깨달음은 언어를 초월한다. 그러므로 모든 땅은 부처님의 땅이다. 두 나라의 상처, 그리고 스님의 연꽃 마음. 옛날 어느 산사에 한 스님이 살고 있었다. 그 절은 한때 전쟁터 한가운데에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모두 그 전쟁에서 가족을 잃었다. 마을의 노인들은 늘 말했다. 저 산 너머 나라놈들은 우리를 짓밟았지. 절대 잊지 말아라. 젊은이들은 그 말을 들으며 자랐고 분노는 세대를 넘어 이어졌다.
그러던 어느 날 적국의 한 청년이 전쟁의 죄를 참회하며 그 절을 찾아왔다. 그는 무릎을 꿇고 말했다. 저희 조상들이 저질렀던 잘못을 참회하러 왔습니다. 부디 저의 진심을 받아주십시오. 마을 사람들은 분노했다. 우릴 모욕하러 왔느냐? 네가 무슨 참회냐? 사람들은 돌을 들었고 청년은 피하며 절로 도망쳤다. 그때 스님이 문 앞에 나와 그 청년을 감쌌다. 그만두어라. 이 돌은 네 마음의 상처를 더 깊게 할 뿐이다. 사람들이 항의하자 스님은 조용히 말했다. 너희의 분노가 옳지 않다고 말하려는 것이 아니다. 하지만 원한은 풀지 않으면 또 다른 원한을 낳는다. 용서란 잘못을 잊는 것이 아니라 어리석음을 다시 짓지 않게 하는 길이다. 그날 밤 스님은 그 청년과 함께 전쟁터였던 언덕으로 올라갔다. 그곳에는 오래된 무명용사들의 무덤이 있었다. 스님은 촛불을 켜고 두 손을 모았다. 이 땅에 잠든 모든 이들이여, 당신의 고통을 이제 놓으소서. 그리고 우리 또한 당신의 원한 속에서 벗어나리이다. 그 순간 바람이 불고 연꽃 한 송이가 그 무덤 앞에 피어났다. 그 청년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이 꽃이 제 마음의 속죄라면 저는 이곳에 남아 돌을 나르고 절을 짓겠습니다. 세월이 흘러 그 절은 화해의 절이라 불리게 되었고 전쟁으로 상처 입은 양국의 사람들이 찾아와 마음을 씻었다. 스님이 남긴 글귀는 지금도 대문에 걸려 있다. 용서는 약자가 하는 선택이 아니라 깨달은 자의 길이다. 미움은 미움을 낳고 자비는 세대를 구한다. 과거를 부정하지 않음 스님은 전쟁의 상처를 잊자고 말하지 않는다. 대신 그 고통을 직시하면서도 그것에 매이지 않도록 가르친다. 용서의 참된 의미. 용서란 잘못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악업의 연쇄를 끊는 지혜로운 자비의 행위임을 보여준다. 연꽃의 상징. 더러운 진흙 속에서도 피는 연꽃처럼 인간의 역사는 고통 속에서 진리를 피워낸다. 상처를 잊는 것은 지혜가 아니요, 상처를 끌어안고도 미워하지 않는 것이 지혜다. 미움은 미움으로 사라지지 않는다.
오직 자비로만 그 불이 꺼진다. 과거는 돌이킬 수 없지만 과거를 바라보는 마음은 지금 깨달음으로 새로워질 수 있다. 용서는 과거를 지우는 일이 아니라 그 어둠에 빛을 비추는 일이다. 남의 잘못을 미워할 때 그 미움의 불씨는 내 마음을 먼저 태운다. 참된 강자는 복수로 이기는 자가 아니라 미움의 굴레를 벗어난 자다. 원한을 품은 자는 과거에 묶인 포로요. 용서한 자는 미래를 걷는 자유인이다. 타인의 어리석음을 탓하기 전에 그 어리석음 속에 나의 그림자가 있음을 보라. 고통을 기억하되 그 고통의 이름을 주어 연민으로 바꾸는 이가 성자다. 역사는 인간의 어리석음을 반복하지만 수행자는 그 어리석음 속에서 깨달음을 배운다. 용서란 약함의 언어가 아니라 깨달음의 침묵이다. 진정한 참회는 내가 옳았다는 마음을 놓는 데서 시작된다. 연꽃은 진흙을 탓하지 않는다. 그 탓하지 않음이 바로 깨달음의 향기다. 과거의 상처는 지울 수 없으나 그 상처가 지혜의 밭이 될 수 있다. 모든 전쟁은 마음의 전쟁이다. 마음이 평화로우면 세상도 평화롭다. 바다를 건너는 등불 하나. 옛날 어느 절에는 스님이 한 분 계셨습니다. 그는 전쟁으로 폐허가 된 마을에서 살아남은 이들을 위해 매일같이 죽을 쑤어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 절의 이름은 없었고 스님 또한 이름을 숨겼습니다. 사람들은 다만 그를 등불 스님이라 불렀습니다. 그가 나타나는 곳마다 등불처럼 희미한 빛이 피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먼 나라에서 온 젊은 스님이 절을 찾았습니다. 그 나라는 오래전 전쟁으로 이 마을에 깊은 상처를 남긴 나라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보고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누군가는 분노를 참지 못해 말했습니다. 그 나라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되었소. 왜 하필 그가 여기에 온단 말이오? 그때 등불 스님은 조용히 그를 향해 미소 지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은 불로 꺼지지 않습니다. 오직 물로 꺼지듯 미움은 자비로만 사라집니다.
그 젊은 스님은 눈을 감고 머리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어 절을 한 뒤 말했습니다. 저는 참회하기 위해 왔습니다. 이 땅의 고통을 제 마음에 새기고 자비로 빚어진 세기를 만들고자 합니다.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은 조금씩 마음을 열었습니다. 등불 스님과 젊은 스님은 함께 마을의 폐허를 정리하고 무너진 다리를 고치며 어린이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그 다리 위에 작은 돌비 하나를 세웠습니다. 그 돌에는 이렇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용서란 잊음이 아니라 함께 걸을 수 있는 마음이다. 세월이 흘러 두 스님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세운 다리 위에서는 지금도 사람들이 서로 인사하며 건넙니다. 누군가는 일본어로, 누군가는 한국어로, 또 누군가는 베트남어로. 그러나 그들의 미소는 같은 언어였습니다. 그 미소가 바로 불교의 진리, 자비와 지혜의 얼굴이었습니다. 부처님의 말씀. 모든 중생은 다 부처가 될 씨앗을 지녔나니 자비는 그 씨앗에 물을 주는 행위다. 즉, 불교는 신앙이 아니라 인류를 잇는 다리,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미래를 함께 여는 지혜의 길. 자비는 국경을 넘어 지혜는 시대를 밝힌다. 불교는 국경을 넘는 언어다. 자비로 말하고 지혜로 듣는다. 용서는 기억을 지우는 일이 아니라 그 기억을 연민으로 바꾸는 일이다. 진정한 평화는 전쟁이 없는 세상이 아니라 서로의 고통을 이해하는 세상이다. 과거의 상처가 사라질 수는 없지만 그 상처를 껴안는 마음이 세상을 치유한다. 자비는 한 사람의 덕이 아니라 인류가 함께 짓는 공덕이다. 국가가 다르고 언어가 달라도 눈물이 흐르는 길은 하나다. 미움의 불은 바람으로 꺼지지 않는다. 오직 자비의 물로만 사라진다. 참된 참회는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손으로 짓는 선행으로 완성된다. 지혜는 아는 것에서 피어나지 않는다. 이해하고 용서할 때 비로소 피어난다. 서로 다른 문화가 부딪힐 때 부처의 눈은 그 안에서 조화를 본다.
불법은 먼 나라의 가르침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서로를 향한 미소다. 연기는 인연의 그물이다. 한 나라의 고통은 곧 모든 이의 아픔이다. 평화는 회담에서 이루어지지 않는다. 마음이 고요할 때 이미 시작된다. 자비는 약자의 무기가 아니라 깨달은 자의 힘이다. 아시아의 미래는 경쟁이 아닌 공존 속에 있다. 그 공존의 씨앗이 바로 불교의 자비다. 옛날 어느 바닷가 마을에 세 나라의 스님 세 분이 살고 있었습니다. 한 분은 일본에서, 한 분은 한국에서, 또 한 분은 베트남에서 온 스님이었습니다. 세 스님은 모두 바다를 바라보며 수행했지만 그들의 기도는 조금씩 달랐습니다. 일본 스님은 우리의 조국이 더 강하고 지혜로워지길 빌었고, 한국 스님은 우리 민족의 상처가 치유되길 빌었으며, 베트남 스님은 우리 땅에 다시는 전쟁이 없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바다 위에 거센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파도가 절벽을 때리고 마을의 배들이 부서졌습니다. 세 스님은 서로 다른 절에 있었지만 한마음으로 바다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들은 함께 손을 모아 외쳤습니다. 부처님, 이 바다의 분노가 가라앉게 하소서. 모든 생명이 두려움 없이 숨 쉴 수 있게 하소서. 그 순간 바람이 잠잠해지고 파도가 고요해졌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한 줄기 햇살이 내려와 세 절의 탑 끝을 동시에 비추었습니다. 그날 이후 세 스님은 알았습니다. 기도의 언어는 달랐지만 그 마음의 근원은 모두 자비와 지혜였다는 것을. 일본의 기도도, 한국의 상처도, 베트남의 평화도 모두가 하나의 바다로 흘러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스님들은 약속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한 나라의 불교가 아니라 모든 중생의 불교를 실천하리라. 그 약속은 바람처럼 퍼져 사찰의 종소리로, 어린아이의 웃음으로, 그리고 자비의 손길로 다시 세상에 울려 퍼졌습니다. 바다는 모든 강을 받아들이듯 불교의 자비는 모든 문화를 포용합니다.
폭풍은 인간의 무명이고 그 폭풍을 잠재우는 것은 지혜와 연민의 기도입니다. 한 방울의 물은 작지만 함께 모이면 바다를 이룹니다. 마찬가지로 한국, 일본, 베트남, 아시아의 불교가 자비로 모일 때 평화의 문명이 꽃피웁니다. 모든 존재는 서로를 비추는 거울이다. 타인의 고통을 덜어줄 때 나의 마음 또한 맑아진다. 용서와 이해로 피어나는 우정. 바람이 분다. 전쟁의 재를 뒤집어 쓴 들녘 위로 한 송이 연꽃이 피어난다. 그 꽃잎엔 이름이 없다. 일본도 한국도 베트남도 그저 한 줄기 햇살 아래 같은 하늘을 비추고 있을 뿐. 미움은 파도처럼 일었다 사라지고 용서는 바다처럼 고요히 남는다. 그 고요 속에 부처님 말씀 들리리라. 자비는 말이 아니라 서로를 향한 걸음이다. 누군가는 상처로, 누군가는 참회로, 또 누군가는 눈물로 깨달았다. 모두가 다르되 결국 같은 길. 지혜로 향하는 연기의 길. 손을 내밀면 그 손끝에 온기가 있다. 그 온기가 바로 불법의 숨결이다. 국경이 사라지고 마음이 이어질 때 아시아의 새벽은 자비의 종소리로 밝아온다. 이제 우리는 안다. 용서가 과거를 지우는 게 아니라 미래를 여는 문임을. 한 방울의 물이 바다를 이루듯 한 마음의 자비가 세상을 잇는다. 남을 용서함은 그를 위한 일이 아니라 내 마음을 자유롭게 하는 길이다. 자비는 국경을 모르고 지혜는 언어를 초월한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